오케이. 와비바 들려? 아, 아, 마이크 테스트. 와비바를 테스트합니다. 원, 투, 하나, 둘, 하나, 둘. 됐고. 일단 목소리 나가는 것 같고. 사운드. 사운드 됐고. 어, 어떻게든 고칠 거야. <laughs> 아저씨는. 아시아 빨간색으로 들어왔네. 이게 약간 뭘 계속 주냐. 아까보다 좀 부드러워진 것 같지? 음흠. 좋아. 그리고 투표를 한번 해봐. 된 것 같아. 된 것 같은데 모르겠어. 오잉. 아, 방송을 오늘 껐다 켰다 몇 번 하는지 모르겠네. 컴퓨터를 들었다 놨다 아주 그냥. 진행이 오잉. 주황색으로 나가는 건 좀 있으면 될 거고. 어, 다들 다시 와서 <laughs> 고마워. 미안해. <laughs> 너네 그래도 어디 갈 데가 없는 가운데. 어디 재밌는 데 없어? 어, 방송 엉망으로 하고 있는데. 아테나도 하나 줘야 되나? 다 썼네. 어, 된 거 같아. 겐지 어서와. 된 거 같은데 모르겠어. 아까보다 좀 부드러워진 것 같지 않아? 약간 버벅거림이 있긴 있는데. 와, 비피를 주냐. 치사하다. 너네끼리 커스텀 하는데 재밌어? 베개 어서와. 일단 한 게임 다시 해볼게요. 마루타 한번 해봅시다. 일오, 일오구칠 이구이공 일오구칠 이구이공. 잠깐만. 안, 저게 안 빠진 것 같은데. 오케이. 와비바 왔어? 다른 사람들은 안 들어오나 본데. 와비바하고 듀오 한번 가볼까? 스쿼드를 해야 렉이 확실하게 알 수 있는데. 빨리 다른 사람 들어와봐. 일오, 일오구칠 이구이공. 심심한 사람. 일오구칠 이구이공. 이거 안 되면 오늘 저녁에 방송 못해. 아, 저게 왜 빠지지 자꾸. 아, 방송을 틀었다 말았다 몇 번 하는 거야. 어, 묻다 들어왔고. 슈슈지. 터틀 왜 안 들어왔어?
아, 똑같은데 아까랑. 이상하다. 저게 문제가 아닌가? 저거 문제 맞는 것 같은데. 오에는 텐센트가 잘 된다 그랬는데. 아, 그래도 아까보단 낫다. 아, 아니구나. 아까하고 비슷하네.
Này rồi đi.
아, 미쳐버리겠네. 오늘 아저씨 방송 지금 어, 나아지고 있는 건 아닌데? 아이, 왜 이런 현상이 나타나지? 아, 밀리네. 됐나?
I got supplies.
어, 조금씩 좋아지고 있네. 아, 됐다. It's better. 아, 또 그러네. 아직 하고 있는 게 아니고 지금 껐다 켰다를 반복하고 있는데 컴퓨터 부품 하나 가지고 예전부터 말 안 듣는 애가 하나 있긴 있었는데 저게 사올 때부터 안 좋았어.
아, 여전히 끊기네. 아, 안 되겠는데. 또 꺼야 되겠는데. <laughs> 아, 미쳐버리겠다. 마이크도 지금 연결이 됐나? 아까보다는 나아지긴 했는데.
Fall back to safe zone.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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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어, 무따 안녕.
<clears throat>
큰일 났어. 아저씨 렉이 심해가지고.
녹화하고, 아, 네, 봤어요. 아, 근데 저 첫 로컬이에요. 와.
첫 노컬이야? 축하해, 무따.
애들이 아무, 애들이 그냥 지들끼리 커스텀하자 했고, 저는, <laughs> 어, 아무도 없네.
음.
해서 그냥 들어왔는데, 애들이 지금 뭐라 하고 있지만, 그냥 왔죠. 아이고.
어,
근데 애들 로컬 어떻게 빨리 들어가지?
용신님 어서와요.
들어가는 방법을 모르겠어.
이게 지금 그래픽 문제 때문에 그런가?
빨리 들어가는 방법을 알고 싶어요.
그럴 리는 없을 텐데. 컴퓨터 자체에 지금 문제가 있는 것 같은데. 음, 아니에요. 그래픽 문제가 아니에요. 아, 안 되겠다. 오늘. 또 껐다 켜야 되겠다. 여섯 시 전까지 이걸 해결해야 되는데. 유머로버님 어서와요. 아이씨 마이크 키워달라고? 아, 이건 안 되겠는데 아무래도.
Excellent work.
저기 지금 부품을, 아, 음, 아직 렉이 있는데 아까보다는 좀 나아졌어. 지금 컴퓨터 부품 중에 하나가 저기 자꾸 빠지는 게 있단 말이야, 옛날부터. 근데 저게 문제인 것 같은데.
지금 계속 그게 연결이 됐다가 끊겼다가 하는 것 같은데.
Form up on me.
어, 아직 컴으로 하고 있어. 저거를 뺐다 꽂았는데도 이러네. 뭐야, 슈슈즈 왜 죽었어?
Form up on me. Excellent work. Enemies ahead.
뭐야, 자기장이 아직 안 왔는데 왜 자기장 피가 다른 거지? 아까 만진 게 뭐야? 이거? 스무스로 하라고? 지금 이거하고 관계없이 컴퓨터가 문제가 갔어요. 왜냐면 이걸 원활하게 잘 돌아가던 컴퓨터였는데 지금 부품 하나가 자꾸 빠지면서 뭔가 과부하가 걸린 것 같아.
Enemies ahead.
그러니까 컴퓨터 지금 소프트웨어 문제가 아니고 하드웨어 문제인 것 같아.
Enemies ahead. Enemies ahead. Enemies ahead.
Enemies ahead!
음, 이게 장비 탓을 안 해야 되는데 지금 완전 버벅거려요. 뭔가 고쳐야 돼. 뿌뿌 하고 끊기잖아 지금.
Help!
안 되겠다. 또 꺼야 되겠는데, 아, 이거 방송 오늘 테스트 방송 할 테니까 죄송해요. 지금 제가 방, 아, 뭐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 여섯 시 방송에 완벽하게 돌아오기 위해서 최선을 다해 보겠습니다. 다시 한번 만졌다가 다시 돌아올게요. 지금 방송은 다 테스트 방송이니까 게임 제대로 못해서 죄송해요.